여기 이 그래프를 그릴 건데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이제 절대값이 바깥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절대값이 이렇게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그래프 형태가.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뭐부터 그릴 거냐면 이거부터 먼저 그릴 거예요. Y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라는 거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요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절대값을 이렇게 씌운다는 것은 여기에서 혹시라도 만약에 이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나왔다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요 그래프를 그렸는데, 근데 여기에다 절대값을 씌운다는 것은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음의 값들이 없어야 돼요. 절대값이니까 항상 양의 값을 가지려면 여기 음의 값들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형태로 그려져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와야 된다고요, 지금 만약에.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저는 이제는 어, 요 두 개의 그래프를 먼저 그리겠다. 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구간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하고 이라는 구간이 이렇게 그래프가 영역을 이렇게 나눌 거다. 첫 번째 영역, 두 번째 영역, 세 번째 영역 이렇게 영역을 나눠서, 자, 첫 번째 영역은 x가 누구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 그러면 얘도 음수, 얘도 음수를 달고 나와야 된다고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값이고 마이너스가 있고 얘를 부호를 다 바꿔야 된다고. 뭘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로 바꿔야 된다고요, 지금. 자, 이렇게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플러스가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가 서로 사라질 거라고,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이 값하고 이 값이 하면 사가 되겠네요. y는 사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죠. x축과 y축이 그려지고 어, 여기가 사라고 그리면은 y는 사라는 그래프를 그리는데 마이너스 이부터 그 다음에 여기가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 값을 이렇게 그리자고요. 어, 그러면 y는 사라는 그래프가 쫙 그려질 건데 이렇게. 근데 우리는 어느 구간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구간만 그린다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이런 식으로 요만큼만 우리가 그리겠다 이겁니다, 지금. 그쵸? 점점점점점. 자, 두 번째는 어, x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누구보다 이보다 작다면 어, 여기는 지금 요 값의 사이값 영 값을 집어넣으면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얘는 음수가 될 거고 얘는 양수가 되니까 y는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쓸 거고 양수니까 x 플러스 이 그냥 갖다 쓰면 된다고요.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랑 하면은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고 이렇게 하면은 아, 영이네요. 이거랑 계산하면. 그쵸? Y는 마이너스 이엑스, y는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진다고, 이런 형태. 아이고.
이런 형태의 그래프 그리라고. 이런 형태로 쭉. 그쵸? 어, 그래서 x에다가 이, 마이너스 이 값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야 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사 값을 가져서 요 점을 반드시 지날 거라고. 그리고 우리가 이 그래프에서 x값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를 갖는 요 함수 그래프 그려진다. 여기는 포함, 여기는 포함하지 않고 이렇게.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보고자 하는 그래프는 지금 현재까지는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현재까지. 어, 그 다음에 요 그래프까지 나온 거죠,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어, 세 번째는 x가 누구보다 큰 거? 이보다 크다면, 어, 이 값도 양수가 될 거고, 이 값도 양수, 이 값도 다 양수가 된다고, 지금. 양수, 양수. 그렇죠. 그럼 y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어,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에 x 플러스 이가 돼서 이엑스하고 이엑스가 사라지고, 이렇게 하면 y는 마이너스 사라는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자, y는 여기, 여기 값이 마이너스 사라고 하면 y는 마이너스 사라는 이런 그래프를 그려서 이걸 포함해서 이쪽으로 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럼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그래프에다가 절대값을 이렇게 씌웠다고. 그러면 여기 값들이 다 음수값을 갖고 있잖아요, 지금. 그쵸? 이 값들이 다 어떻게 돼야 된다고? 양수값을 갖게 돼야 된다. 이렇게. 요, 여기 값들이 이쪽으로 올라와야 되고, 여기 점들이 다 양수값으로 절대값 올라왔으니까, 그쵸? 여기도 절대값, 이 값들에다 다, 이 값들에다 다 뭘 하는 거야? 절대값을 취한 거라고, 그쵸? 절대값을 취했으면 여기 있는 값들이 다 양수가 돼서 이렇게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그려져야겠다 하는 겁니다. 이런 형태로.